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이 굉장히 긴데요. 그래서 중간중간 제가 이렇게 살펴볼 구절만 이렇게 보았습니다. 사울이 이제 모든 신하들에게 공개적으로 다윗을 죽이라 이렇게 이제 명령합니다. 그럴 때 요나단이 이것에 관해서 아버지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사울에게 이 명령의 부당함을 이야기하면서 다윗을 칭찬합니다. 그리고 왕은 신하라고 얘기하죠. 왕과 신하의 관계 속에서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리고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요나단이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이것에 대해서 기뻐할 수 있는 아버지가 이제 왕으로서 다윗을 죽여라 라고 해서 이제 신하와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다윗을 죽여라. 그래서 이제 모든 신하들에게 이제 이야기했단 말이죠. 그렇다면 요나단 입장에서는 이제 왕위를 이어받을 수 있는, 그러면 가장 기뻐해야 될 그런 위치에 있는 요나단은 오히려 지금 다윗을 칭찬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다윗에게 왕이 범죄하지 않도록 득죄하지 아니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다시 한번 맹세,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이것은 오래가지 못하죠. 이 맹세는 오래가지 못해요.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진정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었죠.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일시적인 부분에서 이제 다윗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 자리에. 근데 6절과 9절 사이에 이 6절과 9절 사이에 다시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 다윗이 나가서 공을 세워요. 그러니까 이제 7절, 8절 이렇게 보면 다윗이 다시 블레셋의 전쟁 속에서 공을 세우게 되는 것을 이제 시기하는 것이죠. 잠잠했던 부분 속에서 다윗이 이제 공을 세우니까 사울이 단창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단창을 그가 가지고 있던 그가 어떻게 보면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그 악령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이 참 우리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요. 왜냐하면 사울이 지금 단창을 가지고, 근데 이 악령이 역사를 하는 걸 보면 지금 굉장히 이 악령이 역사하는 부분 속에서 보면 우리가 이 시기적인 시기하는 것과 질투, 비교, 비교의식 이런 것에 사로잡혀서 지금 어떻게 보면 사울이 이런 거에 굉장히 깊이 그래서 박혀 있어서 이런 시기, 질투, 비교의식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성령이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성령이 하는 일은 우리가 보면 마음이 하나가 되고, 이게 이제 다윗과 요나단의 부분 속에서 마음이 하나 되는 이런 서로를 먼저 아끼고 먼저 사랑하는, 그래서 상대방을 아끼고 존중하는, 아끼고 하는 부분 속에서 이런 부분이 나오죠. 근데 이거는 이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마음이 하나 되게 하고, 그리고 그것을 아끼고 상대방을 아끼고 이런 것이 이제 성령이 주는 이런 마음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서 이것이 성령의 역사라고 한다면 시기, 질투, 비교의식 이런 부분에 속에서는 이것을 틈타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부분은 이건 악령에 관한 부분이죠. 악령이 이렇게 역사하고 성령이 이렇게 우리 가운데 마음이 하나 되게 하고 또 아끼게 되고 또 존경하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죠. 이런 부분 속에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이 악령이 항상 이 다윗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부분들 속에서 다시금 역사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악령이. 그래서 이 악령이 이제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 단창으로 다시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사울의 창이 이제 벽에 박혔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밤에 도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나단이 아버지를 너무 안이하게 생각한 측면도 있고, 또 이렇게 많은 위협 속에 있었던 사울과 다윗의 관계 속에서 다윗이 수금을 탄다라고 하는 이 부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점점 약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전에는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이 악령이 이제 시기, 질투, 비교의식, 이런 열등감, 또 많은 이런 감정의 이런 풍랑 속에서 그 악령이 이제 역사하잖아요. 이제 그럴 때 수금을 탈 때에는 다윗이 수금을 탈 때 이 악령이 떠나가고 사울이 진정되었던 이런 부분들 속에서 이제 오히려 악령이 있을 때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탔잖아요. 그럴 때 악령이 떠나가기보다는 오히려 더 잔인하게 사울이 단창으로 이렇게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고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수금으로 이 찬양으로 다스려지지 않는 그런 악한 영의 역사가 지금 사울에게 있었다. 그만큼 이 표현은 그의 시기와 질투, 증오, 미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커졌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수금으로 다스려지지 않을 만큼 이것이 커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제 밤에 도피하게 되고 미갈, 이제 아내 미갈이면서 동시에 사울의 딸이죠. 둘째 딸. 이 미갈이 다윗을 창문에서 달아내립니다. 그리고 도망을 가게 해요. 그래서 이제 사울에게 속이기 위해서 다윗이 도망갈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 엮은 것을 머리에 씌웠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미갈이 다윗을 사랑했는지는 모르지만 이 미갈은 하나님 앞에서 적어도 그가 온전한 신앙은 아니었다. 왜냐하면 우상이 지금 없어야 되는 부분인데 우상을 가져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은 미갈이 신앙이 그렇게 깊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한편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사울의 다스림 속에서 여전히 이런 우상들이 왕궁에 되면 지금 미갈이 왕의 딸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상을 금방 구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쩌면 우상이 곳곳에 우리가 퍼져 있을 만큼 사울은 영적인 부분 속에서 하나님 편에 서서 지금 통치하기보다 오직 자신의 왕권을 위해서 다윗을 무한정 괜히 미워하고 증오하는 가운데서 그의 정치의 방향이 전혀 다른 이런 부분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사울은 불행한 왕으로서 이 다윗을 끊임없이 증오하고 미워하고 그러면서 악령에 사로잡히는 이러한 삶으로 그가 이 왕권의 후반기를 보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 사울이 어찌 보면 참 불쌍한 거죠. 이거에 사로잡혀서 이런 어떤 사단의 통로가 되는 시기, 질투, 증오, 미움, 되면 그보다 더한 이런 살인의 어떤 이 살의가 느껴지는 이런 어떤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볼 때 미갈이 우상을 구했다라고 하는 것은 쉽게 넘어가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어쨌든 우상을 가져다가 이제 덮어놓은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이것이 발각됐을 때 이야기합니다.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이렇게 얘기했죠. 이것은 이제 미갈이, 사울이 다윗이 그렇게 진짜 했다는 게 아니라 이제 미갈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결국에는 다윗이 도피해서 라마로 갑니다.
다른 데 특별히 그가 거할 곳도 없고 결국 사무엘에게로 가죠. 그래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 이것을 다 전합니다. 아마 이 속에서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기가 지금 왜 이렇게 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 기름 부은 사울은 왜 저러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속에서 아마 이 사무엘에게 영적인 질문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왜냐하면 사무엘에게 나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 이 일에 대해서 많은 의아심도 다윗이 가지고 있는 질문이라는 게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삶의 질문이 있죠. 도대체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인 그가 어떻게 그럴 수 있고, 나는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 받은 자인데 나도 역시 어떻게 지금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아마 사무엘을 만나면 물어보고 싶은 이런 부분들이 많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 나아갔다라고 하는 이 자체가 이 사무엘이 당시에 뭐 많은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쩌면 힘이 있는 그런 분도 아니라는 부분 속에서 생각해 볼 때, 어떻게 보면 다윗이 사무엘에게 나아갔다라고 하는 부분은 일종의 신앙의 멘토로서 가지고 있는 많은 어떤 궁금증, 이런 부분들을 적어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돼요. 어쨌든 전하게 되었고 사무엘이 이것을 위기로 알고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같이 가서 이제 사무엘이 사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다시 이제 다윗을 죽으러 보내죠. 누군가가 나욧에 다윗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제보하는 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사울이 듣고 사람들을 보냅니다. 근데 가는 사람마다 다 예언하였다, 예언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부분은, 이것은 우리가 사무엘이나 특히 선지자들이 예언하는 이런 예언과는 전혀 다른 이거의 일종의 황홀경에 빠졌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예언하기 전에, 당시에 이제 예언하기 전에 황홀경에 빠져가지고 뭔가 막 이상을 보고 이런 부분들 속에서 취해 있는 것처럼, 그래서 황홀경에 막 빠져서 뭔가를 중얼거리는 일종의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언을 했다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우리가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이런 부분들 속에서 하나님이 선지자 통해서 예언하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 예언의 부분이 아니고 이것은 일종의 지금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면 일종의 황홀경에 빠졌다. 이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선지자들이 이제 말씀을 하나님 들을 때 이건 하나의 음성을 듣고 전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당시에 이제 이들이 이야기하는 부분은 황홀경에 빠져서 막 뭔가를 보고 뭔가를 이야기하고 막 이런 부분들 속에서 굳이 표현한다면 예언을 듣기 위한 준비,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언이 아니고 황홀경에 빠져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생각해 염두에 두고 보면, 라마로 이제 가서 이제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그 사울이 이제 라마 이제 나욧으로 가게 되죠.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이제 임하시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예언을 하였으며, 그리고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하였다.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벗은 몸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옷을 완전히 다 벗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당시의 내용으로 본다면 겉옷을 벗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구절입니다. 겉옷을 벗었다. 그럼 사울이 입고 있었던 겉옷은 뭐겠어요? 왕복이죠. 그러니까 왕의 복장을, 왕의 겉옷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옷을 벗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왕이 아니다 라고 하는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황홀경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될 때 겉옷을 벗었다 라고 하는 것은 그가 첫째 면은 왕으로서 그가 거부되었다. 그가 왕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왕복을 벗었다 라는 의미도 있고, 어떻게 보면 지금 사울이 그런 황홀경에 빠지면서 겉옷을 벗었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부끄러움이고 수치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자기가 왕으로서 지금 겉옷을 벗음으로 인해서 당시에 이제 겉옷을 벗었다. 그리고 지금 황홀경에 빠져 있는 이 모습은 그가 거의 미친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는 이런 막 황홀경에 빠져서 막 하는 것을 당시의 사람들이 보면 미치는 것 같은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울이 자신의 옷을 벗고 마치 정신을 잃은 사람처럼, 미친 사람처럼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부끄러움을 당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이것은 왕의 위신이나 왕의 어떤 권위 이런 것들이 다 실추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 황홀경 가운데서 사울이 보여주는 것은 어느 부분 속에서든 <clears throat> 그게 왕의 권위나 또는 왕의 위엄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우리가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겉옷 다 벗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잠자리인 것처럼 길에서 눕는 거죠. 제가 한 번은 지나가다 보니까 술 취한 사람이 전봇대에다가 자기 겉옷을 벗어서 다 걸어놓고요. 거기다가 신발을 다 벗고, 그리고 뭔가 손으로 바닥을 다 닦으면서 딱 눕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처구니 없는 거죠. 처음에 제가 보니. 근데 그게 자기가 뭔가 취해서 이제 마치 미친 사람처럼 자기만의 세상에 푹 빠져가지고 이제 옷도 다 이제 겉옷도 벗어버리고, 이것은 이제 왕의 채통 또는 어떻게 보면 <coughs> 그가 보여주는 모습 속에서 왕으로서의 권위를 잃어버리는 이런 모습이죠. 미갈과 다윗이 나왔을 때 다윗이 이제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그것이 너무 좋아서 바지춤이 내려간 줄도 모르고 기뻐했을 때 이것에 대해서 미갈이 뭐라고 하죠. 채통이 없다. 그런데 내가 그런 경우 너무 기쁨 가운데서 바지춤이 내려간 줄도 모르고 했던 부분하고는 전혀 다른 겉옷을 벗어서 자기 스스로가 왕이 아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것은 당시에 겉옷을 내팽개치고 하루 밤낮을 마치 황홀경속에서 중얼거리는 이 모습이 그가 부끄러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사울의 이런 어떤 삶의 모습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가. 이것은 왕복을 벗는 그런 수치와 같은 그런 부끄러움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함으로 인해서 그의 행동을 통해서 보이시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런 황홀경 속에서 그가 되면 사로잡혀 있는 이런 모습 속에서 사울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지금 왕으로서 감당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끝에가 조롱이에요. 속담에 이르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부분은 칭찬이 아니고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부분은 일종의 조롱입니다. 사울이 예언을 한다고 선지자라고, 그러니까 왕으로서는 그릇이 아닌 거예요. 왕이 아닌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신의 그 역할, 자신의 위치를 우리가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맡겨주신 그 자리 속에서 그것이 사유화가 되고, 그리고 그것이 결국에는 잘못 사용되어질 때, 특히 이제 어떤 시기나 질투로 인해서 잘못 사용되어질 때 그가 당하는 부끄러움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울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그가 왕으로 대를 이어서는 아니더라도 자기가 왕으로 세워졌다는 이 부분 속에서 감사하고 그리고 그걸 은혜로 여기고 그 있는 동안 자신의 일에 충실히 다하고 나머지 부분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의탁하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이 사울의 왕위를 갑자기 중간에 막 끊어버리거나 하시진 않잖아요. 그렇다면 많은 시간이 기회가 있었는데 그 모든 이 시간들을 오직 다윗을 죽이는 일에만 온통 힘을 쏟은 사울이야말로 참 불쌍한 인생, 참 불쌍한 인생을 살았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악령에 사로잡혀서 그가 벗어나지 못하는 이러한 처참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악령이 아닌 성령에 우리가 사로잡혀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구하는 이 아침 되기 원합니다. 함께 한 1분 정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 간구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켜주셔서 온전히 내가 성령의 다스림 속에 하나님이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이 보시기에 부끄러운 하나님 그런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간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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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 아침에 성령에 사로잡힌, 오늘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 그런 자의 삶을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세상을 시기하고 또 시기, 질투, 분쟁, 다툼으로 인해서 우리의 심령에 사단이 귀신의 영이 임하고 결국 하루를 우리가 지옥처럼 사는 자들이 아닌 밋밋한 하나님 그런 자의 삶이 되지 아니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오직 성령 안에서 오늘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감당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